할렐루야. 오늘 이 새벽에 오신 모든 분들에게 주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길 축복합니다. 네, 오늘 사도행전에 나와 있는 이 베드로의 기, 아, 베드로의 기도를 가지고 또 오늘 주신 말씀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힘드시죠? <laughs> 또 이렇게 한 주간이 지나고 있는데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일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내 힘으로 기도할 수 있는 게 아니다. 하나님 힘 주셔야 돼. 능력 주셔야 돼. 그리고 끝까지 우리가 어찌되었든 오십 일이라고 하는 작정된 기간을 완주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능력이 필요하다. 순간순간 능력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의지하시고, 어, 그런 분들 계실 겁니다. 늦게 자던 습관을 조금 더 한 시간이라도 일찍 자고, 음, 일찍 자려고 노력하고 애쓰고, 이 모든 애쓰고 노력하고 힘쓰는 모습들을 하나님께서 흐뭇하게 보시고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담임 목사인 저도 기쁜데 하나님이 얼마나 기쁘시겠어요. 어? 승리하십시다. 하나님 함께 하십니다. 도와주십니다. 더 하나님만 의지하시길 축복합니다. 자, 오늘 앞에 있는 서론 내용 같이 읽습니다. 시작. 베드로가 전도 여행 중 욥바에 도착하였는데 기도할 마음이 불붙듯이 일어났습니다. 성령께서 사람들을 따라가서 말씀을 전하라고 하였습니다. 순종하여 가이사랴의 복음을 전파하자 이방인들에게도 성령이 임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가이사랴의 고넬료에게 베드로를 청하여 말씀을 들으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베드로에게도 알게 하셨습니다. 베드로에게 생긴 기도하는 싶은 마음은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이었습니다. 여기까지만 읽죠. 본문은 이제 이 그 복음이, 초대교회의 복음이, 아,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예루살렘, 예루살렘과 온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가서 복음을 증거하라고 했는데, 사실 그 말씀에 순종하였지만 이 유대인들에게는 한계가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율법이라고 하는 한계. 그래서 유대인들은 음, 이 복음이 아직 그 유대 지역에 머물러 있었던 건 뭐냐면 구원을 받으려면 할례를 받아야 되는 거야. 근데 유대인들은 할례를 기본적으로 받잖아요. 난 이제 팔 일이 지나면. 근데 문제가 뭐예요? 이방인들은 할례를 받지 않아요. 그죠? 결국은 이, 이 구원받기 위해서는 할례를 받아야 된다는 얘기는 사실상 누구는 이 그들의 구원에서, 이 복음에서 제외를 시키고 있었던 거예요.
응? 누구에게만 국한된 거야? 유대인들에게만 국한되어 있었던, 복음이 여전히 이 유대 지역에만 맴돌고 있었고, 이것이 이방인들에게 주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땅 끝까지 복음을, 복음이 전파되는 데 있어서 한계를 가지고 있었어요. 근데 오늘 사건을 보면 이 모든 예수님의 열두 제자, 사도죠. 사도라고 일컬음을 받았던 열두 제자 중에 그것도 뭐예요? 수석, 응? 사도 중에 사도인 베드로가 이방인들에게 가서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그리고 더 놀라운 건 뭐예요? 그 복음을 전했더니 할례를 받지 않았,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고넬료, 어, 백부장, 이방인, 이 로마 사람이에요. 근데 그 할례를 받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에게 가서 말씀을, 복음을 전했더니 그들이 뭘 받았다? 성령을 받았다. 이것은 그냥 우리가 보기에는 아, 복음을 전해서 성령이 임했나 보다, 그냥 은혜스럽다라고 우리는 그 정도만 생각되지만 이것은 선교적으로 봤을 때 파격적인 거예요. 어, 어떻게 할례 받지 않은 이방인들이 할례를 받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성령 임하는가? 이것은 선교적인 어떤 이 뭐랄까요, 전진이고요. 굉장히 아주 파격적이고요. 놀라운 사건이에요. 어? 근데 바로 이 놀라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선교적으로 이제 유대 땅을 벗어나서 본격적으로 이방 땅으로 전진해 나가는 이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이 일이 무엇을 통해서 성취가 되고 있다? 뭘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성취가 되고 있다. 기도. 두 사람의 기도. 누구예요? 베드로의 기도, 고넬료의 기도. 이 두 사람의 기도를 통해서 지금 이 하나님의 선교의 역사가, 물꼬가 확 열리고 있는 이 놀라운 하나님의 계획이 성취되어 가고 있는 거예요. 베드로와 고넬료의 기도, 이 두 사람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있다. 이것이 바로 기도가 하나님의 일이라고 하는 한 일면입니다. 우리는 때로 우리가 하고 있는 일이 열심히 하고 최선을 다하고 있지만 그 일이 정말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 얼마나 중요한지를 사실은 모르고 열심히 할 때가 있어요. 동예천이 이쁜 줄 모른다고. 그게 뭐냐면 이게 기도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단순히 우리가 다 나와 있지만 어떤 문제가 있고 당장에 급한 어떤 어려움이 있어서 이 문제를 가지고 나는 이 문제를 가지고 기도하지만 사실은 이 하나님의 이 나로 하여금 기도하게 하시는 이 기도는 뭐냐면 내가 생각하는 이 문제가 아니라 내가 생각하지 못하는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계획이 나의 기도를 통해서 성취가 되고 내 기도하는 이 기도 안에 담겨 있다 라고 하는 사실을 발견하라는 얘기예요. 눈이 열려지길 축복합니다. 이게 바로 주구장창 계속 반복하는 기도는 하나님의 일이다 라고 하는 걸 강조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이다 이거예요. 이게 지금 어, 베드로는 어디에 있냐면 욥바라는 곳에 있어요. 그리고 이 고넬료는 어디 있어요? 가이사랴에 있어요. 이 거리가 삼십 킬로미터예요. 근데 이 삼십 킬로미터가 넘는 이 욥바와 가이사랴의 이 거리가 무엇으로 하나가 되느냐? 기도로 하나가 되고, 두 사람이 기도를 통해서 이 삼십 킬로미터가 넘는 거리를 기도를 통해서 연결해주고, 그 두 사람의 기도를 통해서 선교의 놀라운 역사, 이방의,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방의 복음이 본격적으로 전파된다는 것은 이게 굉장한 일이에요. 이게, 이게 역사적으로 이런 역사들이 이루어지고 있다. 베드로의 기도는 베드로의 기도가 아니에요. 누구의 기도예요? 하나님의 기도이고, 고넬료의 기도는 고넬료의 기도가 아니라 누구의 기도고? 하나님의 기도이고, 마찬가지로 지금 여러분들의 기도는 여러분들의 기도가 아니에요. 누구의 기도다? 하나님의 기도다. 이 사실을 깨달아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나로 기도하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고, 단순히 나의 문제를 해결하시는 차원이 아니라 크고 놀라운, 크고 놀라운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 가고 계시다. 할렐루야. 자, 우리 이십구 쪽 위의 내용 같이 읽습니다. 사람들은 시작. 사람들은 문제가 있어서 기도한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기도의 동기는 되지만 기도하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기도하면 응답이 있는 것이 아니라 응답이 있으므로 기도하게 하십니다. 밑줄 짝 치세요. 기도하면 응답이 있는 것이 아니라 응답이 있으므로 기도하게 하신다. 기도를 시작하셨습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응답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있는 것이다. 이것이 하나님의 계획이고 하나님의 계획의 시작이다. 계속 읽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루실 일이 있어서 기도의 자리로 부르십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일입니다. 기도의 가치를 새롭게 깨달아야 합니다. 기도는 사람의 유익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기도는 하나님의 일이다. 첫 번째 시작. 하나님의 계획이 먼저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 장 오 절 읽습니다. 내가 지금 사람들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랴. 계속 읽습니다. 가이사랴에 고넬료라 하는 백부장이 있었습니다. 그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욥바에 있는 베드로를 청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베드로가 기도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의 뜻이 있었습니다. 그랬어요.
우리는 다양한 이유로, 어떤 이들은 뭐 평범한 이유로 순종하는, 그저 오십 일 기도한다니까 그래 기도는 좋은 것이니까 그래 기도하자라고 그렇게 기도한 분들도 계시겠고, 어떤 분들은 뭔가 지금 굉장히 절박한 어떤 문제를 가지고 이 자리에서 지금 하나님 앞에 마음을 쏟고 정성을 쏟고 어? 지금 기도하고 계신 분들이 계시겠지만, 그러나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이미 정하신 뜻이 있고, 하나님의 정하신 뜻이 있다는 얘기는 하나님의 응답이 이미 있기 때문에 우리로 하여금 기도하게 하시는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이처럼 앞에서 얘기했던 고넬료와 베드로의 두 사람의 이 기도의 콜라보레이션, 이게 지금 어디에 또 그대로 나타나고 있냐면 바로 여기 에, 뭐예요? 사무엘과 사울의 기도에도 똑같이 지금 어, 이렇게 일어나고 있는 것이죠. 자, 사무엘상 구 장 십오 절 십육 절 읽습니다. 시작. 사울이 오기 전날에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알게 하여 이르시되 내일 한 사람을 네게로 보내리니 너는 그에게 기름을 부어 내 백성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삼으라. 그가 내 백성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리라. 내 백성의 부르짖음이 내게 상달되었으므로 내가 그들을 돌보았노라 하셨더니, 밑에 읽습니다. 사울이 사무엘 선지자에게 기도를 부탁하기 위해서 찾아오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울이 오기 하루 전날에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먼저 알게 하셨습니다. 사울이 기도하기 전에 하나님의 계획이 먼저 있었습니다. 지금 사울은 왜 사무엘에게 지금 사무엘에게 와서 요청한 기도 제목이 뭡니까? 사울의 기도 제목이 뭐예요? 잃어버린 나귀입니다. 지금 사무엘, 사, 사울은 사울이 지금 가지고 있는 어, 기도하는 제목은 잃어버린 나귀예요. 그리고 사무엘에게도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사울이 내일 찾아올 거야, 사울이라는 인물을 보여주셨어요. 그런데 그저 사, 사울은 암나귀를 찾아야 되고, 사울도 그래 어떤 사람이 찾아온대 라는 그 정도였지, 사실은 이 사울과 사무엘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계획하신 하나님의 계획이 뭡니까? 네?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통일 왕국의 뭐예요? 초대 왕을 세우는 거야. 문제는 나는 나귀지만, 내 기도 제목은 잃어버린 나귀를 찾는 것이지만 하나님의 계획은 일국의 왕을 세우는 것이다.
이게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사울의 기도, 사무엘의 기도를 통해서 이 놀라운 하나님의 계획을 성취하고 계시는 것이다. 여러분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 성산교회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이 오십 일 기도학교를 통해서 각자의 문제를 가지고 나와 있지만, 그럼 오늘 이 성산교회의 오십 일 기도학교를 통해서 기도하게 하신 하나님은 과연 이 교회와 또 우리 성도님들 각자에게 어떤 놀라운 크고 비밀한 일을 가지고 계실까? 하나님의 계획은 무엇일까? 자녀의 문제, 건강의 문제, 사업의 문제, 물질의 문제. 사실 우리가 기도하는 것은 그런 문제지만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계신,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응답은 과연 무엇일까? 기대가 되지 않으십니까? 기대가 돼요. 과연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실까? 전 모르겠어요. 아직까지는 말씀하지 아니하셨지만, 아직까지는 분명히 보이지 않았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확신할 수 있는 건 뭐냐면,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은 성산교회를 향하여, 성산교회 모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통하여 크고 놀라운 일을 계획하시고 이루실 것이다. 이것이 기도의 가치이다. 할렐루야. 그리고 기도할 때 또 그걸 놓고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입니까? 나로 하여금, 우리로 하여금 기도하게 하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보여주십시오 라고 기대하는 마음으로 또 기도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기도는 하나님입니다. 왜? 이 번 시작. 하나님께서 기도하게 하십니다. 사도행전 십 장 구 절 십 절 읽습니다. 시작. 이튿날 그들이 길을 가다가 그 성에 가까이 갔을 그때에 베드로가 기도하려고 지붕에 올라가니 그 시각은 제 육 시더라. 그가 시장하여 먹고자 하매 사람들이 준비할 때에 황홀한 중에. 자, 구 절에 그때에 밑줄 짝 치시고 별표 열 개 치세요. 그때에. 그때가 언제예요? 지금 욥바에 있는 베드로에게 가이사랴에서 보낸 이 사람들이 도착, 거의 다 도착했을 그때에, 사람들이 도착하려고 막 음? 이제 도착 임박했을 그때. 그러나 그때는 누구의 때예요? 하나님의 때예요. 하나님의 때가 가까워 오자 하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어떤 마음을 주셔? 기도하라. 근데 그때는 몇 시? 제 육 시. 성경의 시간은 우리 시간하고 틀립니다. 플러스 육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몇 시? 열두 시. 정오. 뭐 먹어야 돼? 밥 먹어야 돼. 배고파. 그런데 밥을 먹어야 돼. 배고파. 밥 먹어야 돼. 근데 밥 먹을 생각도 하지 못하게. 밥을, 밥을, 에? 지금 밥이 급한 게 아니야. 뭐 해야 돼? 기도해야 돼. 라고 그 마음에 강하게 기도의 마음을 주셨어요. 그리고 그 마음을 주셨을 때 베드로는 밥이고 뭐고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뭐 해야 돼? 기도해야 돼. 즉시 순종하여 기도하였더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기도하게 하신다라고. 이 문제는 뭐냐면 기도하게 하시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기도하게 하셨을 때 내가 어떻게 반응할 것인가. 내 마음에 기도해야 되겠다라는 마음이 생겼을 때는 지체 없이 즉각 언제 어디서든 순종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인생은 타이밍이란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강력하게 기도하라고 요청하실 때 그때 그 자리에서 꼬꾸라져 순종하여 기도해야 될, 그래야만 그때가 결국 응답이 이루어지는 때고 하나님의 계획이 성취되는 때다. 고린도후서 육 장 이 절에 보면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다. 이거를 아까 우리가 찬양을 개사를 했던 것처럼 보라 지금은 우리가 기도할 만한 때요, 아니 지금은 기도해야 될 때요, 지금은 은혜 받을 때요, 지금은 기도해야 될 때요, 지금은 구원의 때이다. 때가 있는 거예요. 바로 그때, 이튿날 그들이 길을 가다가 그 성에 가까이 갔을 그때, 그때는 하나님의 때야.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는 기도하게 하시는 거야. 그런데 내가 할 거 다 하고 마음엔 지금 기도해야 돼. 너 아, 즉시 기도해야 돼. 깨어야 돼. 새벽에 일어나야 돼 라는 하나님 마음이 왔는데 내가 할 거 다 하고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남는 시간에 내가 원하는 시간에 기도한다? 그럼 응답이 있어요, 없어요? 없죠. 하나님의 계획이 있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나는 열심히 기도해. 목사님 저 기도합니다. 근데 하나님의 때와 맞지 않으면 이게 뭔가 어긋장이 나는 거야.
하나님의 때에 기도해야지. 감동 주실 때에 기도해야지. 하나님이 원하시는 때에 기도해야지. 바로 그때가 새벽이든 한밤중이든 식사 시간이든 무하는 시간이든 하나님의 때에 기도하게 될 때에 그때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고 하나님의 일이 성취가 되고 하나님의 기도의 응답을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새벽에 깨어 기도하는 것처럼 여러분 하나님께서 원하실 때에 기도에 감동을 주실 때 즉시 깨어 순종하여 기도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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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세 번째 뭡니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집니다. 우리 사도행전 십 장 십구 절 이십 절 시작. 베드로가 그 환상에 대하여 생각할 때에 성령께서 그에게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너를 찾으니 일어나 내려가 의심하지 말고 함께 가라. 내가 그들을 보내었느니라. 역시 순종하죠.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하나님께서 베드로에게 식음을 전폐하고 기도하라는 감동 가운데 베드로가 순종하여 즉시 기도하였더니 하나님의 역사를, 하나님의 이 뜻과 섭리를 결국은 그것이 성취가 되고 그것을 베드로가 보게 되는 것이죠. 우리 뒤에 말씀 볼까요? 사도행전 십 장 사십사 절 사십오 절 읽습니다. 시작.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에 성령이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 베드로가 함께 온 할례 받는 신자들이 이방인들에게도 성령 부어 주심을 말미암아 놀라니. 보세요. 베드로와 함께 온 할례 받은 신자들이에요. 유대인들이죠. 유대인들이에요. 할례 받지 않으면 구원을 못 받는다고 생각했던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그들이 이방인들에게도, 즉 할례 받지 않은 이방인들에게도 성령을 부어 주셨다. 그래서 뭐 했다? 놀랬다는 거예요. 아하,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었구나. 이것이 하나님의 응답이었구나. 응답을 보게 된 거야. 하나님의 뜻을 보게 된 거야. 이것이 나의 간증이 된 거야. 이것이 고백이 된 거야. 이런 일이 저와 여러분의 이 오십 일 여정과 또 앞으로 일평생 기도하는 모든 현장 현장마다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주일 새벽에도 깨어 기도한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기대하십시오. 하나님을 기도하십시오. 단순히 지금 나의 내 문제가 이게 문제가 아닌 거야. 이걸 통해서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우리 가정을 통해서, 내 자녀를 통해서, 우리 성산교회에서 이루실 크고 놀라운 일을 기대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양하십시다.